안녕하세요. 시골살이 티제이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만들어 놓은 가구들을 한데 모아서 니스칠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주 잔잔하게 말이죠. 우선 사용될 자재와 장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용하다 보관 중인 니스 한 통, 장비로는 생각보다 살짝 넓은 붓 두 개, 누가 보아도 작아 보이는 붓 두 개, 커터칼 한 개입니다. 팔레트 용도로 쓰일 우유통에 타카칼로 잘 오려서 니스 희석통을 만들어 둡니다. 그리고 바닥에 깔아줄 비닐입니다. 바닥에 비닐을 넓게 펴주고요. 움직이지 않게 테이프로 잘 고정시킵니다. 바람이 불어도 끄떡없겠죠? 오늘 니스 칠할 가구가 많아서 꽤 넓게 펼쳐 놓았습니다. 티비다이, 협탁, 현관장, 직접 만든 장을 정성스럽게 니스 칠해 주려고 합니다. 서랍까지 빼놓으니 비닐 깔아 놓은 곳이 꽉 찹니다. 우선 쓰다 남은 니스 뚜껑을 따서 아까 만들어 놓은 팔레트에 따라 놓습니다. 아우, 진한 것이 조청 같습니다. 갑자기 쌀떡이 생각나는 것은 아이고. 정신 차리고 니스에 신나를 부어줍니다. 비율은 음, 좀 연하게 바를 거라서 일 대 일로 해보았습니다. 신나를 뿌리니 아주 신나는군요. 아, 죄송합니다. 니스칠은 가구 안쪽부터 칠하고 나와야 팔에도 안 묻고 쉽게 바를 수 있습니다. 별다른 기술이라고 하기보단 인내심을 갖고 꼼꼼히 바르는 게 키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시골에선 가구에 벌러지가 생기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생깁니다. 여기저기 이름 모를 벌러지들이 구멍을 파고 들어가서 살거든요. 아우, 생각만 해도 힘듭니다. 그러기 전에 니스로 코팅을 해 주어야 합니다. 실제로 우리 장작을 보관하는 창고에는 벌러지들이 나무에 얼마나 구멍을 많이 파놓고 사는지 장작을 패다 보면 나무가 그냥 으스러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벌레지 종류를 보면요. 하얀 개미, 벌, 나방, 이름 모를 사각형 벌레 등 각종 벌레들이 아주 떼거지로 이제 모여 살거든요. 이번 돌아오는 겨울엔 장작을 다 떼버리고 음, 미리 쟁여두지 않을 생각입니다. 벌레지가 많은 시골에서 아직도 니스칠을 하지 않은 것은 큰 오점인 것 같습니다. 사설이 길었는데요. 하여간 가구 구석구석 니스칠을 해줍니다.
거실창도 눕혀놓고 구석구석 칠해주고요. 서랍도 꺼내서 꼼꼼히 칠해보았습니다. 만드는 것도 만드는 건데 니스칠도 만만치 않습니다. 앞으로 만들어야 할 가구가 많은데 큰일입니다. 이걸 다 니스칠 해야 하다니. 어휴. 오늘 니스칠만 세 시간 정도 한 것 같습니다. 니스 말리는 시간도 꽤 걸릴 텐데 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장을 색칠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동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만.